입니다. 22B로 표현을 했습니다만은 이게 독수리 눈이라고 하는 걸, 그러니까 불법 주정차 단속 시스템입니다. 버스에다가 탑재를 해서 버스가 운행을 하면서 전용차로의 불법 주정차 부분을 촬영을 해서 신고할 수 있도록 한 어떤 그런 시스템인데, 사실 이 시스템이 우리 시에서 공무원들이 또 기관하고 협의를 해서 2008년도에 저희들이 처음 도입을 한 어떤 그 사례가 되거든요. 근데 그 이후에 기술 개발을 좀 많이 했습니다. 2008년 이후에 45대 정도를 지금 현재 운영을 해서 나름대로의 어떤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만은 그 화소 선명도라든지 가격 면에서 적잖은 부담이 있다 보니까 45대를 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확대하는데 좀 저희들이 부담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말씀드렸던 기능 개선뿐만이 아니라 어떤 그 단가도 상당히 다운을 하면서 매년 60대씩 그래서 한 180대를 탑재를 하면은 지금 현재 그 노선이 도심의 정체 구간의 원인을 보니까 상당 부분이 이 불법 주정차하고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작년도에 그 교통정체가 심각한 그 상습 정체 구간을 보니까 그 상당한 요인 중에 하나가 불법 주정차의 원인이 있다는 것이었고, 실질적으로 한 4만 건 이상의 어떤 그 단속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문제만 해소하더라도 상당한 그 소통의 어떤 정시성을 확보를 함으로써, 또 작년도에 저희들이 그 버스를 51대를 증차를 했거든요. 사실 이 정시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가장 먼저 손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증차입니다. 그렇지만 증차 부분도 엄청난 또 예산 부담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희들이 이렇게 했을 때 한 12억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상당한 예산 절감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보거든요. 보통 하나의 노선에 평균적으로 13대 정도의 어떤 차량이 투입이 됩니다. 그런데 5분 정도를 단축을 한다면은 한 대 이상의 어떤 그런 증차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예산 절감뿐만이 아니고 또 시민들 입장에서도 이런 어떤 그 교통의식의 전환을 가져오는 여러 효과도 있다고 보고 저렇게 저희들 진행할까 합니다. 우선 PPT 자료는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
자료에 있는 부분인데 그래도 좀 언급을 하고 꼭 갔으면 하고 싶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화재가 워낙 심각한 게 지역 주민들, 시민들 사이에서도 화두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화재 취약시설 또 더군다나 건조기입니다. 그래서 소방안전 기동 단속반을 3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을 해서 이 부분은 좀 다소의 마찰이 있다 하더라도 무관용 원칙으로 좀 강하게 진행을 할까 합니다. 그동안 이거를 위해서 사실 2월 달 동안에는 상당한 계도 기간을 거치면서 진행을 해왔고요. 앞으로 현장에서 적발이 되면은 바로 입법 조치하는 그런 방향 방침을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내용은 사실 많은 부분을 하는 것이 아니고 가장 기초적인 부분입니다. 비상구의 어떤 적치물을 뒀다든지 또 스프링클러 등 그런 시설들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후 관리가 안 돼서 또 때로는 작동이 안 되도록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방치하는 어떤 사례들이 있습니다. 그런 기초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단속을 하도록 할 계획입니다. 그리고 외국인 투자 부분이 사실 정부에서도 외국인 투자 유치 부분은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새로운 어떤 산업의 흐름에 맞춰서 진행하고 있고요. 저희도 잘 아시는 것처럼 4차 산업혁명의 흐름에 맞춰서 지금 거점지구에 5만 평 규모의 유통단지를 조성을 했기 때문에 또 IDS 건립이라든지 중이온 가속기 문제와 관련돼서는 외국의 기업의 유치 부분이 좀 특성화해서 적극적으로 유치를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국가안전대진단 부분입니다. 이게 당초에는 3월 31일까지, 3월 말까지 기간이었습니다만은 우리가 점검을 해야 되는 것이 한 8,400여 건 정도 됩니다. 이 부분을 너무 기한에 촉박하게 하다 보면은 부실 점검도 있을 수 있다 해서 이건 자치단체의 공통된 의견입니다만 그래서 이 기간을 4월 13일까지 13일을 오히려 연장을 해서 지금 국가안전대진단을 철저하게 진행하는 것으로 그렇게 정부에서도 방침을 정했고요. 앞으로 점검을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실명제도 진행을 하고 또 이력 관리를 통해서 점검으로 끝나지 않고 그 부분들이 지속해서 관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렇고요. 또 현황 관련해서 질문 주시면은 제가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